굳이 네 녀석들 용서 못해! 청룡, 어서 날 도와줘!
기다려라. 와룡, 지금이야!
내 몸에 깃든 신성한 정령, 세상을 사랑으로 수호하는 자, 천인 합일! 지금 이 어둠을 물리칠 힘은 블루 라이트닝! 청룡, 도와줘! 지금 보홍이...
나도 알아. 우리 정령들은 천인합일하는 순간 인간의 마음과 하나가 돼. 난 이미 너의 마음을 읽고 있어. 와룡! 어서 일어나.
걱정 마.
가자, 구지.
음. 음.
지금 한가하게 연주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설마 그 애송이 녀석들에게 겁이라도 먹은 건 아니겠지? <laughs>
사람들을 어떻게 조종하는 거지?
모두가 이 노란 꽃 덕분이지.
노란 꽃?
음. 음. 이걸 먹은 자는 이 표인주님의 노예가 돼버리지. <laughs> 날 위해 넓은 초원을 모두 노란 꽃밭으로 만들 거야.
널 위해?
그래, 날 위해. 혹시 또 모르잖아? 이 아름다운 표인주님이 세상의 주인이 될지. <laughs>
정말 어리석기는.
봉. 어, 걱정하지 마. 봉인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이놈들! 이 녀석들이 감히 라파님의 음식에 장난을 쳐! 절대 용서 못해!
꾸지, 꾸지.
이놈! 아유! 아야, 야, 야, 나! 아유! 아유! 아유!
어,
아, 멋진 손을 가졌구나.
네? 어, 어.
구해줘서 고맙다.
이렇게 맛있는 스프는 정말 처음 먹어봐요.
음, 이것은 우리 부모님의 집이야. 우리 집안은 대대로 일리국 최고의 요리사였지. 정직함 덕분이었단다.
정직함이요.
그래, 정직함. 남을 속이는 짓은 절대 하지 않았지. 그런데 퓨인즈 녀석이 날 속이고.
퓨인즈요?
우리 일리국은 본래 지혜의 신장이신 묘신장님을 섬겼지. 그런데 갑자기 묘신장님이 사라졌다. 얼마 후 엄청난 회오리 바람이 몰아쳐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을 때 퓨인주가 우리를 구해줘서 믿었는데 퓨인주가 우리를 속인 거야.
아마 퓨인즈는 사악한 악령이 틀림없을 거예요.
사악한 악령?
네.
난 그것도 모르고 최고의 요리를 만들 수 있단 말에 퓨인주가 가져온 노란 꽃으로 음식을 만들었지. 모두 나 때문에 사람들이. 정직한 우리 가문의 명예를 더럽힌 퓨인주를 절대 용서 못해! 응.
어, 어.
라파 아저씨.
너라면 사람들을 구할 수 있을 거야.
네?
네가 멋진 마스크를 쓰고 다이몬 녀석들과 싸우는 모습을 숨어서 봤지. 제발 사람들을 구해줘.
아, 아 아저씨.
<laughs>